여러분, 제가 무역용어 지금부터 문제풀이 하면서 여러분께 51회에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이 문제는, 해설해드리는 문제는 매 회차 기본적으로 출제된 문제만을 골랐고요. 바뀔 수 있는 어떤 표현이라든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이번에 제가 여러분께 기출문제 해설서에서 제외를 시켰고요. 평소 때 지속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유형의 그런 문제만을 골라왔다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국제규칙이 무역영어 시험에도 나옵니다. 이것도 일종의 영어 인증시험이기 때문에 CISG의 청약과 승낙에 관한 내용으로 잘못된 것인데요. 이게 다 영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. 자, 오파가 언제 유효하다, 뭐 오파가 취소 불능이라면 뭐 그런 말이고요. Statement나 other conduct가 이게 acceptance로 보느냐 안 보느냐, 침묵을 아무것도 취하지 않는 것을, 이 문제는 여러분 무역계약에서 충분한 실력을 발휘하셨기 때문에, 자, 첫 번째, 오파는 피청약자에게 도달할 때 효력이 있다. 도달주의, 비엔나 협약은 도달주의입니다. 만약에 그 오파가 취소 불능이라면 terminated, 종료될 수 있다. 그 말 아닙니까? 네. 언제 청약의 효력이 종료될 수 있습니까? 그러니까 소멸될 수 있다는 얘기죠. 청약이요. When a rejection, 거절이 offerer에게 도달할 때. 그러니까 거절의 의사가 피청약자로부터 온 거죠. 그러면 이미 오파는 효력이 상실된 거니까요. 예. 오파를 승낙하기 위하여 승낙할 의도로 피청약자가 행한 어떤 행동이나 진술은 뭘로 봅니까? 승낙으로 보는 거죠. 예, 여기까지도 뭐 별로가 아니라 잘못된 게 없어요. 예, 잘못된 게 없고요. 자, 이게 잘못됐네요. 침묵하거나 무작위, 아무것도 취하지 않는 것 그 자체로는 승낙을 로 봅니까? 승낙이 되지 않는 겁니까? 예, 승낙이 되지 않죠. 예, 그래서 does가 아니라 does not in itself amount to acceptance가 됩니다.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